야, 이거 우리 그거 하자. 협동, 협동.
협동?
협동하자고, 협동.
협동.
아, 협동해야 하는데, 이거는.
협동.
협동은 개뿔.
아이, 나 갇혔어요. 오케이. 아이, 꿀. 예.
너무 쉬움. 점수 없음. 암살각을 재는 나. <laughs>
이게 너무 통하면은.
아, 이거 어떻게 대발하고.
저 누가 설치했냐?
내가 했다.
<laughs> 니가, 아, 그래?
<laughs> 폭탄.
나의 포트리스를 알까? <laughs>
나의 폭탄을 알까?
내가 리포트리스를 아무도 모른다. 왜냐면 공은 휠 거다.
어, 저거.
어? 아니, 왜?
<laughs> 아, 왜냐면 내가 이미 열어놨거든.
아!
<laughs> 저거 뭐냐? 야,
내가
저 뭐야?
미친.
해놨다. 내가 해놨다.
<laughs> 와.
야, 이씨.
아,
변화, 야, 야, 변하고.
뜬, 뜬, 뜨르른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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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,
아, 그, 지금
변하고.
배나구.
변하고.
배나구 얼음님님 한 판 해요.
아, 저 배나구 좀 어떻게 해봐라. <laughs>
<laughs>
배나구, 넌 이제 배나구에 잡아 족쳐지는 거야. 배나구에 맞아 죽어라!
아니요. <laughs> 배나구 조이고.
예언맨.
<laughs> 배나구 조이고. <laughs>
배나구 조이고, 이러고. 아, 나 지능적으로 해야 돼.
지능적인 나. 이 미친 새끼 저거.
지능맨.
배나구 2021년 모음집.
어, 까비. 야, 미친.
야, 이쪽으로 떨어진다, 미친. 와!
<laughs> 지금이야.
나의 배나구를 알까?
배나구 모임집.
<laughs> 지금이야.
아, 배나구에 좀 죽어라, 제발. 야, 화살 좀 꽂히는 거 봐, 진짜 개.
와, 저거 <laughs> 저거 뭔데? 야, 야, 지금
야, 미친. 아, 이거 어떻게 갔네.
1등맨 1등 보이고.
배나구.
<laughs> 배나구.
와, 어떻게 갔지? 신기하네.
이게 배나구다.
더 <laughs> 자신의 덫에 덫이 걸렸네요.
덧,
야!
<laughs>
이 사기꾼 새끼 이거.
아니, <laughs> 형근을 올라갔다고 해.
죽여볼라! 배나구.
<laughs>
<laughs>
아, 복근 아파.
따라라란
아,
미친 변하고.
따라란 따라란
아, 씨.
배나구.
따라라라라란 따라란.
<laughs> 배나구. 아, 어림도 없지.
배나구 조이고. 진짜 니 악마다 진짜. 니는 악마다.
나의 과학적 포트리스를 알까? 아,
<laughs> 붙들이.
거기선 배나구 간대.
배나구 조이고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라라란 따라란.
아, 지금. 아!
배나구 조이고.
<laughs>
어?
오!
야, 이걸 간다고?
What the fuck?
야, 씨.
너 어떻게 가야 되냐 이제?
오!
야,
변하고 피하기 뜨르르른 뜨르른 뜨르.
이거 어떻게 피했냐?
몰라. 돈이야 돈.
아!
덧,
아이, 야, 덧만 계속 올라가고 있네 저 형.
이 형님, 이 덤만 올라가네, 저 형님.
트리플 덧, 나의 포트리스를 알까?
아, 저 미친 놈이네 진짜 저거.
나의 활 실력을 알까?
저거 활 붙여라 쟤네 젤리에. 저기 젤리. 그게 붙여. 아니 미친 자들 진짜 개꿀 재미겠네.
<laughs> 암살!
야, 너 개 무서워.
아!
<laughs> 아니 궤도가 불확실해서 개 무섭다고 진짜.
그러니까.
네, 나의 배나구 실력을 알까?
오, 뭐야, 몇 명이야.
계속, 계속. <laughs>
우! 우! 저 대포 타라.
어?
대포 타면 바로 통과된다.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밤.
아, 씨.
빠바바바바바바.
그걸 속네.
야, 진짜 운 없다. 저거 개 많냐.
<laughs>
아, 이제 아! 아니 왜 앞으로 밀면서 가냐. 어이가 없네.
아이고.
내가 내가 이겼다.
야,
그래도 내가 2등이다.
와, 덧.
오, 큰일 뻔했다. 씨.
아, 개웃기네.
아.